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주의 콩나물국밥 맛집인 신뱅이에 왔어요.
이번에 방문할 곳은 전주 하면 떠오르는 음식인 비빔밥과 콩나물국밥을 파는 신뱅이라는 곳이에요. 정겨운 느낌의 안뜰과 깔끔한 한옥 인테리어가 돋보이는 곳이에요. 메뉴는 딱 비빔밥과 국밥류로 나뉘고요. 사이드로 김치전이 있었어요. 전주에서 유명한 모주도 잔이나 병으로 주문 가능했습니다. 콩나물국밥은 그냥 국밥과 김치국밥으로 나뉘는데요. 김치도 백김치와 빨간김치 중에 선택이 가능했어요. 가격은 관광지치고 대체적으로 저렴한 편이었습니다. 저는 백김치 콩나물국밥을 주문했어요. 계란이 국밥 위에 올라가 있어서 잘 풀어주었습니다. 밥은 따로 나오지 않고 국에 말아져서 나오고 안에는 백김치가 총총 썰어져 들어가 있었어요. 남편은 소고기 비빔밥을 주문했어요. 놋그릇에 정갈이 담겨져 나왔습니다. 소고기는 익혀져서 나오고 계란 후라이가 아닌 계란 지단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여타 비빔밥보다는 생채소가 많은 느낌의 산뜻한 비빔밥이었어요. 그리고 밑반찬으로는 김치 삼총사가 나옵니다. 갓김치와 깍두기, 배추김치예요.
괜찮으니까.
나 어제 술도 안 마셨는데 속 풀려. 아, 김치 진짜 맛있다. 김치 맛있지?
정신없이 먹다 보니 어느새 그릇을 다 비웠습니다.
부부몬스터!
신뱅이는 한옥마을 내에 자리 잡고 있어서 한옥마을 관광하시면서 들리시기에 아주 좋은 위치입니다. 주차는 한옥마을 주차장에 주차하셔도 되고 여유롭진 않지만 가게 앞에도 잠깐 주차가 가능합니다. 신뱅이 콩나물국밥은 자극적이지 않은 맛이 특징이었어요. 약간 심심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만큼 맛이 좀 순해요. 콩나물은 어린 콩나물을 쓰시는지 연해서 먹기 편했고요. 김치가 들어갔는데 김치의 신맛이 강하지 않아서 김치국밥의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음, 육수를 황태로 내시는 건지는 확실치 않지만 약간 쿰쿰한 향이 나는 국밥이었습니다.
산미 산미 맛?
수산물?
북어, 북어 육수 같은 맛?
신뱅이의 비빔밥은 생채소가 가득해서 아삭아삭하고 산뜻한 느낌이 강했어요. 비빔장 양념도 채소와 잘 어우러져서 맛이 자극적이지 않고 순했습니다. 같이 나오는 콩나물국과 김치의 조합이 좋았어요. 다만 오이와 깻잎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입맛에 안 맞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반찬으로 나온 김치가 정말 맛있었습니다. 신뱅이 사장님이 김치 명인이라고 하시네요. 특히 갓김치가 굉장히 맛있었어요. 김치도 인기가 많은지 별도로 판매도 하시네요. 신뱅이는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건강한 맛의 음식점이었어요. 인테리어도 그렇고 어르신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았습니다. 전반적으로 맛이 순해서 아이들이 먹기에도 좋았고요. 한옥마을에 가족 단위로 놀러 가시게 된다면 추천드리고 싶은 곳이에요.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은 잊지 말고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